주방템 쇼핑 언박싱 영상입니다. 키친아트, 쿠쿠, 모두쿡, 테팔 샌드메이트를 만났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주방 필수템, 키친아트 스텐 원형 베이킹 채망. 뛰어난 내구성과 실용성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4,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쿠쿠 압력밥솥에 맛있는 밥맛을 책임지는 정품 압력패킹 CRP-HNB105FB 모델 전용으로 찰지고 맛있는 밥을 위한 필수템이에요. 21,000원으로 밥맛을 더욱 좋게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모두쿡 스텐 식당용 수저 세트로 식탁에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10벌 세트 구성으로 숟가락과 젓가락을 넉넉하게 준비했습니다. 깔끔하고 튼튼한 스텐 소재로 오래도록 만족스럽게 사용하세요. 2위입니다. 테팔 커피메이커로 향긋한 커피를 즐겨보세요. 12잔 용량의 누수 방지 기능까지 가정과 사무실 어디든 완벽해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혼합 색상 샌드메이트 사각 1개 48% 할인된 1,820원에 득템하세요. 간편하게 간식과 도시락을 만들 수 있는 실용적인 조리 도구입니다. 3,500원 상당의 제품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